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저녁 귀한 시간을 맞게 돼서 오늘은 남양주에 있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뵙고 싶어하는 한원찬 목사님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남양주 교회는 전에나 지금이나 하나도 다름없이 너무 아름답고 은혜가 넘치고 또 성령 충만하신 주님의 귀한 종 한원찬 목사님이 계셔서 정말 오는 모든 사람들마다 은혜 받는다. 정말 교회가 너무 분위기가 좋다. 그리고 또 한원찬 목사님을 뵙고 싶다 하는 그런 말씀들이 자자한 참 좋은 교회거든요. 오늘 이렇게 귀한 교회 우리 한원찬 목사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목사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코로나 시대에 조금 어렵지만 하나님 은혜로 또 우리 남양주 성전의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에 아주 우스갯소리가 있어요. 확진자가 많다고 확진 사람들이 많다는데 목사님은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그 전에 확진자로서 <laughs> 좀 빼야 될 것 같아서 네, 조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셨군요. 아, 그러시구나. 어쩐지 훨씬 더 건강해 보이시고, 예, 굉장히 더 이렇게 슬림해지셔서 젊어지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목사님께 오늘 제가 한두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목사님 이렇게 목회하시면서 특별히 남양주 성전에서 기억에 남는 그러한 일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목회에 크게 이렇게 기억에 남는 좋은 유익한 일들.
네. 목사로서 아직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특별히 이렇게 남양주 지성전에 두 번째 부임을 받아서 목회하면서 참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목회 보람이라고 하는 것은 목사에게 있어서는 성도들의 가정과 또 성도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함께 보고 또 아픈 것을 나누고 또 기쁜 것은 더 배가 되도록 함께 행복해 하는 것이 목회의 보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좀 배워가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저희 남양주 성전에 비록 많은 성도님들은 안 계시지만 목사에게 늘 기도의 제목을 부탁하고 또 어려우면 와서 상담도 하고 또 목사는 그 일을 위해서 내 가족의 일처럼 내 일처럼 함께 기도하던 중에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일하신 것들을 또 간증을 통해서 나누다 보면 목회에 참 보람이 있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목회에 많은 보람이 있으셔서 그런지 목사님이 본성전에 계실 때보다 훨씬 얼굴이 더 빛이 나고, 예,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를 만난 후에 모세가 이렇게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후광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사모님께서 목사님하고 결혼하시게 된 게 그때 목사님 후광을 보고 결혼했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래서 그런지 목사님은 항상 모든 사람에게 참 따뜻한 그런 목회자구나. 사랑이 참 많으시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돼요. 예, 우리 성도님들을 다 보고 싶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에 함께 대면하여 예배를 못하니까 더 그립고 또 모든 성도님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계실 텐데 혹시 그래도 그렇게 마음에 기억이 남는 그런 성도님이 혹 누가 계십니까?
네. 담임 목사님께 말씀하셔서 갑자기 질문하셨는데 딱 마음에 기억되는 분이 한 분 계셔서, 물론 이곳에서 지금 남양주 성전을 함께 섬기는 우리 권사님들, 성도님들 다 기억나고 감사하고 고맙지만, 저에게 남양주 성전 처음 부임했을 때 몇 년이 지나서 한 10년 동안 남편의 핍박 때문에 교회 생활을, 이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10년 만에 저희 남양주 성전에 처음 발걸음하신 아무개 집사님이 계십니다.
아, 그러시군요.
정말 놀라웠어요. 그런데 그분이 한 6개월 동안 저희 교회에 계셨는데 누구보다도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에 참석하면 늘 눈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그러더니 이제 봉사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저에게 갑자기 성전에 꽃꽂이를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저희 교회에 꽃꽂이가 없었거든요.
네.
저는 그분이 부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아니고 그동안 돼지 저금통에 모아놓던 돈을 헐어서 매주마다 꽃 시장에 가서 꽃을 사다가 꽃꽂이를 한 번도 안 해보셨던 분인데 성전에 꽃을 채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딸과 함께 오셔서 성전 꽃꽂이로 매주마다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그런 멋진 집사님이셨거든요.
네. 예. 네.
조금은 안타깝지만 제가 이제 본성전으로 자리를 옮긴 후에 조금 있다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집사님이 갑자기 천국에 가셨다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떻게?
그러니까 남편 일을 도우시다가 갑자기 사고가 있으셔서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어요.
음, 음,
제가 본성전에 있었지만 그 소식을 듣고 이렇게 달려와서 예배에도 집례했는데 예배를 집례할 수 없었습니다.
음, 음, 음,
눈물이 너무 나고 너무 수고하고 헌신했던 그분의 흔적이 남아있어서 언젠가 천국에 가서는 정말 고마웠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지금도 제 목회의 여정 속에 잊지 않게 기억되어지는, 그래서 그분의 수고 헌신의 자리가 지금도 남양주 성전에 그대로 있어서 제가 성전에 이렇게 들어올 때마다 꽃이 없어도 꽃이 있는 것처럼 또 뒷자리에 있으면 꽃꽂이하는 집사님의 모습이 이렇게 기억나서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남양주 성전의 귀한 성도들도 그분의 그 거룩한 헌신과 섬김을 좀 본받아서 아름다운 교회로 더 성장하는데 우리가 힘쓰면 좋겠다 하는 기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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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우리 그 집사님께서는 분명히 천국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면류관 주셨으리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우리 남양주 성전을 사랑하신 집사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리라고 그렇게 확신이 되네요. 얼마나 목사님 마음속에는 그분이 더 새겨지고 또 눈에 선하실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혹시 우리 남양주 성전을 위하여 성도님들에게 이런 기도를 해주십시오 하고 부탁드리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남양주 성전이 하나님 은혜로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배려 속에 9주년, 창립 9주년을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아직도 연약하고 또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장년 성도들 또 학생들, 어린이들까지 이곳에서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남양주 오남리에 주의 교회를 세우신 분명한 뜻이, 비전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또 서로 섬기고 사랑하고 진행하고 있는데요. 가면 갈수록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서로 하나됨 속에서 날마다 부흥하고 또 발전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바라기는 이 남양주 지역에서 정말 하나님의 꿈을 이뤄드리는 그런 유일한 교회로 바로 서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 늘 기도해 주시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남양주 성전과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목사님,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주실 성경 말씀 한번 있으시면 찾아서 읽어주시겠어요?
네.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1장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목사님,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목사님과 사모님 모습 보니까 얼마나 참 보기 좋았는지, 목회가 아무리 어려워도 항상 그 밝은 미소로 계속해서 남양주 성전에서 좋은 소식만 계속 들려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오늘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담임 목사님, 이렇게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의 그 뜨거운 열정을 가지시고 오늘 이렇게 남양주 성전에 발걸음하셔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사 이 땅의 모든 재앙과 전염병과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문제가 조속하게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백신도 개발되어지게 하시고, 뭇 사람들로 하여금 평화와 안정의 시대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하늘비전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 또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생명싸개로 쌓아놔 주셔서 어떠한 위경들, 위험들, 근심과 염려들, 두려움으로부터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이여 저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되 몸도 건강하게 하시고 마음도 평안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받고 누리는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음이 증거되어지게 해 주옵시고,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힘이시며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길이시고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도움이시라고 고백되어질 수 있는 간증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눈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을 것이고 그 전한 말씀이 이 말씀이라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썩어져갈 이 세상에 잠시 잠깐 누리는 낙수를 구하기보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구하고 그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 속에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의 인생을 살 수 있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삶이 더 복되게 하시고 남은 인생이 더 하나님 앞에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살 수 있도록 힘으로 지혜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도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